자율신경실조증, 자율신경기능이상, 자율신경계 이상, 자율신경계장애, 자율신경계통장애. 우리 모두는 자율신경실조증 환자입니다. 신경은 구분하는 기준에 의해서 몇 가지로 나뉠 수 있습니다. 신경에는 중추신경과 말초신경이 있습니다. 중추신경에는 뇌신경과 척수신경이 있습니다. 말초신경에는 체성신경과 자율신경이 있습니다. 물론 신호의 활동 방향에 따라 구심성신경과 원심성신경, 혼합신경으로 구분하기도 합니다. 체성신경에는 감각신경과 운동신경이 있습니다. 자율신경에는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이 있습니다. 모든 장기에는 자율신경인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이 분포되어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구조적이든 기능적이든 완벽한 장기를 가지고 있지 않기에 완벽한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의 균형을 이룰 수 없습니다. 따라서 우리 모두는 자율신경실조증 환자입니다. 즉 우리 몸과 마음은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의 조화로움 속에서 건강을 유지하게 되지만 완벽하리만큼 균형을 유지할 수 있는 분은 아무도 없기에 우리 모두는 자율신경실조증 환자일 수밖에 없습니다. 다만 정도의 문제일 뿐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몸을 구성하고 있는 세포, 조직, 기관은 모두 자율신경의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에서 조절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만약 불편한 증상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 검사를 통해서 뚜렷한 병명을 찾지 못하고 계시다면 현재 나와 있는 검사기에 의한 질병의 기준에는 해당하지 않는다는 것으로 구조적인 문제는 없습니다라는 의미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기능적인 문제도 없습니다라고 하는 의미까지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구조적인 문제까지는 아니지만 기능적인 문제는 있습니다라는 정도로 자율신경실조증에 해당할 수 있습니다. 물론 구조적인 문제까지 있는 질환인 경우에도 이미 기능적인 문제를 거쳤기에 당연히 자율신경실조증에 해당합니다. 따라서 우리 모두는 자율신경실조증 환자입니다. 현재의 검사기에 의한 질병 기준에 해당하는 구조적인 문제도 결국 자율신경실조에 의하며 현재의 검사기에 의한 질병 기준에 해당하지 않는 기능적인 문제도 결국 자율신경실조에 의한 기에 그래서 우리는 모두 자율신경실조증 환자입니다. 다만 정도의 차이만 있을 뿐입니다. 즉 우리 모두는 심한 정도의 자율신경실조증 환자인지 약한 정도의 자율신경실조증 환자인지 지나지 않는 정도의 차이입니다. 한의학은 과학입니다. 한의학은 철학입니다. 건강은 균형입니다. 동양한의원은 균형입니다.